안녕하세요. 중등부 강훈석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중등부 선생님들과 함께 청소년들의 발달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중학생 시기에 있는 청소년들의 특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청소년들의 발달 이해를 위한 첫 번째 접근은 아이들의 인지적 발달입니다. 청소년들은 자신이 직면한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을 종합적으로 고려하기 위해서 복잡하고 논리적인 사고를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 아이들에게 여러 대안들 가운데에서 가장 좋은 선택을 할 지식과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 어른들의 지도와 교육이 반드시 필요한 시기입니다. 청소년들의 발달 이해를 위한 두 번째 측면은 심리사회적 발달입니다. 심리사회적 측면에서 청소년기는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 와 같은 자신의 정체성 형성에 대한 고민을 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의 정체감에 대한 위기를 경험하게 되는데요. 정체성에 대한 혼란을 경험하면서 같은 처지에 있는 또래 친구들과 자신을 표현하기 위해 일탈을 시도하기도 합니다. 청소년들의 발달 이해에 대한 세 번째 측면은 청소년들의 도덕적 발달입니다. 청소년들은 이 시기에 좋은 청소년, 멋진 청소년이라고 불리는 단계를 맞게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인정을 받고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해주며 또 도와주려는 경향이 생기는 그런 단계인데요. 하지만 이 시기에는 이 아이들의 선한 행동의 기준이 자기 또래 집단의 동의를 얻느냐 아니냐에 따라 결정될 때가 많습니다. 즉, 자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공동체로부터 내 자신의 가치 판단에 가장 큰 영향을 받게 되며 따라서 또래의 중요성이 무엇보다 커지게 되고 이들로부터의 영향과 압력이 증가되는 그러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청소년들은 친구, 의리, 우정 이런 가치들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청소년들의 발달 이해에 대한 네 번째 측면은 종합적 발달 이해입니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해보면 이 시기에는 성인에 가까워지게 되는데 호르몬 분비가 가장 왕성하며 신체적으로는 유아의 성장 속도에 버금갈 정도로 성장하고 생물학적으로 생식 능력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심리사회적으로는 아동과 가까운 모습을 보이면서 자신이 누구인가에 대한 분명한 정체성에 대한 의식이 아직은 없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아동기와는 달리 심리사회적인 경계가 크게 확장되면서 정체성의 혼돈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돌발 행동을 하기도 하고 감정의 변화의 폭도 넓어집니다. 이렇게 이러한 과도기를 겪고 있는 청소년 시기의 아이들을 가만히 보면 미래에 대해 본격적인 고민을 하는 것 같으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아무런 대책이 없어 보이고 또 무리를 짓기 원하면서도 동시에 자기 혼자만의 특별한 존재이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타인의 시선에 무관심한 것 같지만 때로는 허세를 부리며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려고 하지요. 또 이 시기에는 부모에 대한 의존도가 높지만 반항을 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청소년들의 모습은 어른들의 관점에서 볼 때 참으로 이해하기 어렵지요. 하지만 사춘기 아이들의 이러한 모습들은 특별히 그들에게 어떠한 문제가 있다기보다는 아이들은 그저 자기 나름대로 이런저런 상황 속에서 자신을 찾아가고 자신의 정체성과 소속감을 찾아가는 그러한 과정을 겪고 있는 것이고, 또한 세상을 배우고 관계를 배워나가는 과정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사춘기를 보내는 학생들을 우리는 어떻게 교육해야 할까요? 이제 사춘기의 청소년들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교육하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몇 가지 방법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방법, 그들의 삶의 자리로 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우리의 자리로 오셨던 것 같이 우리도 그들의 삶의 자리를 이해하고 교육하기 위해서는 사춘기에 대한 선입견과 편견 없이 사랑을 베풀고 그들의 눈높이에서 그들을 이해하고 소통하기 위한 고민과 노력을 끊임없이 해야 합니다. 청소년은 입시, 교육, 경쟁에 대한 심적 부담이 크고 친구 관계에서 오는 갈등과 고민이 많습니다. 이러한 삶의 현장에 있는 우리 아이들에게 뭘 자꾸 가르치려고만 하기보다는 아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배우고 그들의 고민과 아픔과 상처를 배우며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친구의 모습으로 공감하며 위로자의 모습으로 다가갈 때 우리 아이들은 마음을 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아이들을 교육하는 두 번째 방법, 우리가 삶으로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말로 하는 교육은 언젠가는 잊혀지기 마련이지만 삶으로 증명하고 보여주는 모습은 오래도록 기억에 남게 됩니다. 교사가 믿음을 현실로 살아내기 위해 최선을 다해 애쓰고 날마다 기쁨과 감사로 사는 바로 그 모습이 아이들의 삶의 이정표가 되어 그 모습을 닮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마음으로 양육하고 말씀과 기도로 섬기는 교사의 헌신이 우리 아이들을 선하고 바른 길로 인도해 줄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교육하기 위한 세 번째 방법, 기본에 충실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 그리고 예배는 우리가 누구인지를 발견하는 궁극적인 열쇠가 됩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프로그램과 자기 개발서와 이론들이 넘쳐나지만 그 무엇보다도 말씀을 통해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알고 또 우리가 그 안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바르게 증명하고 또 기도로 우리가 아이들을 양육할 때 바로 그때 우리 아이들은 하나님 안에서 건강한 정체성을 가지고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